안녕하세요. 통통보아입니다. 통통한 보통아저씨. 오늘은 오후부터 비가 내리고 있어요. 그래서 국물이 먹고 싶습니다. 마침 아내가 맛있는 닭개장을 이렇게 끓여놨네요. 이걸 데펴서 소주하고 해서 간단하게 한 잔 마시겠습니다. 여러분 힘내시고요. 한잔 하세요. 음... 오늘 반찬은 김장김치입니다. 음... 가슴살하고는 다 잘게 찢었는데 닭다리는 저 술안주로 뜯어 먹으라고 딱 이렇게 큼지막하게 해놨네요. 음, 맛있습니다. 확실히 아내가 한 게 맛있습니다. 아, 음, 처음에 백숙용으로 끓인 닭이라 닭다리가 되게 부드럽습니다. 아, 아, 확실히 무하고 숙주를 많이 넣었더니 시원하네요.
음, 날개도 있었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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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닭다리 먹어줄 수 없죠. 아, 제가 이거 말씀을 안 드린 것 같아요. 메추리알장조림. 자, 오늘은 요 잔을 막잔으로 영상은 여기까지만 찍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와이프가 해준 닭개장으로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음.
오늘도 통통보아의 혼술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밤 되시고 행복하세요.